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등산화로 이렇게 산티아고2가 출시되어 있습니다. 산티아고2는 남녀 공용의 230부터 300까지 넉넉하게 신을 수 있고 누구나 발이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 발볼 또한 조금 넓게 나왔어. 발볼이 넓은 사람도 신었을 때 편안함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보시면 차콜, 블랙으로 보이는 차콜과 베이지로 이렇게 나오는데 남녀 공용의 230부터 300까지 누구나 신었을 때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좀 어둡게 신는 어두운 신발을 원한다 하시면 이렇게 차콜을 하시면 되고, 나는 좀 밝은 색깔, 좀 밝은 게 좋다 하시면 이렇게 베이지를 하시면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신발로 캠프라인 산티아고2가 이렇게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방수 누벅이 되고 이쪽으로는 방수 스플릿 메쉬 이렇게 되어 있고 고어텍스 택이 여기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는 형태고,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일상생활까지도 신을 수 있지만은 등산, 트레킹, 일상생활 다 가능한 전천후 슈즈로 보시면 돼요. 일상생활에는 약간 높은 느낌도 있다. 근데 신을 수는 있는 그런 신발이다 하는 걸 알려드립니다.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이고, 중창이 팔로 midsole이 엄청 두껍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밑창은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있는 캠프라인만의 특징, 릿지 엣지 고무창. 우리가 산행 중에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경향이 되게 많다. 엄청 많은데 안전사고에 노출되는 경향이 되게 많이 나온다 하는 건데, 요렇게 릿지 엣지 고무창이 든 캠프라인 등산화와 함께라면 안전사고에 노출되는 가능성을 많이 다운시켜 주니까 우리가 편안한 산행, 안전한 산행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런 신발들은 구매했을 때 안전한 등산화로 보시면 된다 하는 게고, 태그로는 이렇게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이라고 또 밑창이죠, 붙어 있고 메모리 폼 깔창이 들어 있습니다. 가격 태그는 이렇게 보시면은 태그 가격이 28만원으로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2만 4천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구매해서 건강한 산행, 아름다운 산행, 행복한 산행, 스티코리아와 함께, 캠프라인 산티아고2와 함께 힘차게 건강한 하루하루 즐기시길 바랍니다. 산행에는 안전산행이 우선이 돼야 내 뒤에 후타가 편하다. 또 갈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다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필히 안전산행을 즐길 수 있는 캠프라인 산티아고2와 함께 <coughs> 스틱코리아와 함께 즐기시길 바랍니다. 대가 28만원, 실판매 가격 22만 4천원입니다. 스틱코리아에서는 행운의 시간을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십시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